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지금 이 아우디 이제 A5 요번에 나온 차가 좀,
아, 네, 2020년식이고요.
네.
올해 6월 달에 출고했습니다.
아, 이제 아우디 A5를 이제 고르신 이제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뭐, 3 시리즈나 C클도 보긴 했는데, 일단 여자친구가 얘가 제일 디자인이 예쁘다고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거를 결정하게 됐고요.
네. 네. 네.
저도 어느 정도 얘가 A5가 예뻐서 선택을 한 면이 제일 큽니다.
아, 그러면 이게 화이트 컬러를 또 선택하신 이유가?
화이트 컬러가 제일 무난하기 때문에 뭐, 아우디 하면 하얀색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럼 그 이전에 탔던 차가 이제 어떤 차를 타셨어요? 그때?
저는 이전에 이제 포르테 쿱을 탔고요.
네.
그거 한 2, 3년 타다가 이제 기변을 이쪽으로 한 거죠.
네. 그렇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제 아우디 이제 A5를 타시면서 가장 이제 마음에 들었던 점이 이제 어떤 점이셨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역시 예쁘다.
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운동 성능이 있다.
네. 예.
네. 뭐 다른 차에 뒤처지지 않을 정도 그 정도 스펙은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네, 뭐 그 정도?
네. 네.
제일 큰 건 역시 예쁘다.
음. 아, 디자인이. 그럼 약간 좀 아쉬웠던 점. 아, 이게 생각보다 좀 약간 좀 아쉽다.
아쉬웠던 점은 일단 연비가 안 좋죠.
예. 네.
<laughs> 생각보다 그냥 그 게이지가 다는 게 눈에 보일 정도.
어느 정도, 예.
이제 어느 정도 밟고 나면은 게이지 보면 한 반칸 달아있고 뭐 이런.
어, 예. 예. 평소 주행을 이제 뭐, 거리가 어떻게 되세요, 평소에?
평소에는 이제 여행을 주로 다니는 편이고요.
예. 네.
회사가 가까운 편이라서 회사 다닐 때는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그다음 뭐 어디 뭐 장거리로 강원도를 간다, 아니면 뭐 군산을 간다, 부산을 간다 이럴 때만 운행하고 있고요.
네. 예. 네. 네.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기름이 다는 게 이제 눈에 보이죠.
예. 아, 평균 연비 어느 정도 돼요?
<laughs>
이게?
잘 밟으면은 한 10 왔다 갔다 하고요.
예.
못 밟으면 한 7 왔다 갔다 하고.
예. 아, 그렇구나. <laughs> 오케이. 그럼 저 오늘 이게 세차 평소에 자주 하러 오세요? 예.
거의 이번에 장마 시즌이라서 못했고 오랜만에 이제 세차하러 나온 거죠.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지금 여기 그 이제 화이트 컬러 이제 썬팅 농도는 어떻게 이제 되시죠?
제가 알기로 한 70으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예.
전면은 좀 더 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위에 저희 다 썬루프까지. 썬루프는 이제 이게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게 단일 옵션이에요.
장착해서. 그쵸. 예. 그리고 보시면 또 외관에서 좀 가장 좀 마음에 드셨던 부분.
아무래도 2020 넘어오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휠이죠.
예. 예.
휠이 진짜 예쁘거든요.
예. 그러면 그때 아우디 이제 A5랑 같이 고민하셨던 게 어떤 차종이 있었어요? 예.
제일 고민했던 게 CLA.
CLA,
<laughs> 네.
되게 고민되셨겠다.
약간 둘 다 쿠페 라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걔도 해치백 스타일로 알고 있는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여자친구의 그 선택이 컸죠.
예.
<laughs>
<laughs> 근데 보통 여자분들은 이제 벤츠를 좀 좋아하시는 걸로 아는데 특히 CLA는 굉장히 좀 뭐랄까 잘 나왔던 평가를 좀 많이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결정적으로 이제 아우디를 딱 그 CLA를 이제 하고 이걸로 가게 된 게 진짜 궁금한데. 예.
저는 뭐 별반 큰 차이는 없었는데 옆 라인이 제일 예쁘다.
예, 예, 예.
뭐 <laughs> 그냥 예쁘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이 차 이제 동력 성능이나 뭐 디자인 부분에서 이제 만족을 하시고 이 공간적인 측면에서 좀 어떻게 이제 보세요?
네. 뒷면은 좀 헤드룸이 비긴 한데, 모자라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4인 정도는 충분하게 뭐 넉넉히 여행 갈 수 있는 정도고, 트렁크도 생각보다 공간이 커서, 네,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현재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181입니다.
지금? 아, 180분 1분께서 타셔도 뭐 공간적인 뭐 헤드룸이나 이런 거 괜찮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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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넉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세차를 오셨다가 이렇게 인터뷰 좀 응해 주셔서 이제 정말 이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갈색 컬러 제가 하나 뽑아온 거거든요.
아, 시트는 갈색 컬러 이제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검은색, 베이지색, 갈색 선택할 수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갈색을 선택했고 갈색이 제일 물량이 없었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관리하기도 갈색이 제일 편했을 것 같아요. 편할 것 같아요.
네, 무난하죠.
네. 음.